안녕하세요. TheDriveReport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의 중심에 서 있는 다임러 AG의 2026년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동차 애호가뿐만 아니라 미래 이동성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이 기다리던 소식이기도 한데요. 다임러 AG는 메르세데스 벤츠를 비롯해 다양한 브랜드를 통해 고급차와 상용차 시장을 이끌어왔고, 이번 2026년 라인업과 비전은 더욱 진보된 기술과 디자인 철학을 담고 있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 다임러의 차량들은 단순히 럭셔리함을 넘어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유려한 곡선과 공기역학적 구조는 효율성을 높였고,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모델에 맞춰 디자인된 새로운 전면부는 얇고 날카로운 LED 라이트와 대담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바디 컬러 또한 이전보다 더욱 다양해졌으며 친환경 소재를 활용한 도장 공정으로 지속 가능성까지 고려했습니다. 휠 디자인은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해 주행 중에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실내는 다임러 AG가 추구하는 최상의 안락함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2026년 모델의 인테리어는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전면을 차지하며 운전자는 직관적이고 세련된 인터페이스를 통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최신 인버스 시스템은 음성 인식 정확도가 한층 강화되었고, 인공지능 기반 개인화 기능으로 운전자 습관을 학습해 최적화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100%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통풍과 마사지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고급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무선 연결 기능이 추가되어 프리미엄 세단뿐만 아니라 SUV와 전기차 라인업 전반에서 동일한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퍼포먼스 측면에서 다임러 AG는 내연기관을 점차 줄이고 전기차와 하이브리드 모델을 중심으로 한 전동화 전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전기 모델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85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초고속 충전 기술로 단 20분 충전으로 400km 이상 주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었습니다. 배터리는 안정성과 내구성을 높인 차세대 고체 전해질 방식을 채택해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MG 브랜드의 고성능 전기차 라인업은 0에서 100km 가속을 단 3초대에 마무리할 만큼 폭발적인 출력을 자랑하며 전기차 특유의 정숙성과 다이내믹한 주행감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서스펜션과 핸들링 기술 역시 최신 전자식 시스템을 도입해 도로 상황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안정성과 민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자율주행 기술 또한 2026년형 모델의 핵심입니다. 다임러 AG는 레벨 3 수준의 자율주행을 이미 실현했으며 일부 모델에서는 고속도로 조건에 한해 레벨 4까지 지원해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장거리 운행 시 피로도를 크게 줄이고 교통사고 위험도 감소시켜 안전성 면에서도 혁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 부분에 대해서는 다임러 AG가 다양한 소비자층을 고려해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세단 모델은 약 6만 달러 선에서 시작하며 전기 SUV 모델은 8만 달러 이상, 고성능 MG 전기차는 12만 달러에서 18만 달러 사이에 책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플래그십 럭셔리 세단의 경우 옵션과 맞춤형 사양에 따라 20만 달러를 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가격만으로 평가할 수 없는 것이 다임러 AG의 특징으로 각 모델마다 첨단 기술과 지속 가능성 그리고 럭셔리 브랜드 가치가 녹아있어 충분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다임러 AG는 차량 자체뿐만 아니라 충전 인프라와 모빌리티 서비스 확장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글로벌 주요 도시에 초고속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차량과 집을 연결하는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해 소비자들이 일상 속에서 전기차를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처럼 2026년 다임러 AG는 디자인, 성능, 기술, 가격 모든 면에서 진보를 이루며 자동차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럭셔리 이미지를 유지하면서도 지속 가능성과 혁신을 결합한 전략으로 앞으로의 자동차 산업 방향을 선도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TheDriveReport에서 준비한 2026 다임러 AG 최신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자동차 산업의 흥미로운 소식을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